자, 이제 아우디 차량 광택이 다 끝났습니다. 그죠?
네.
이 차 스크래치 엄청 많았는데 안 힘들었어요?
네, 많이 힘들었어요.
어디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거?
네, 다 힘들었어요.
다 힘들어요. <laughs> 일단 차 한번 가면 쭉 살펴보면서 우리 이사 사장님하고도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돌빵이 좀 많네, 그죠?
네.
요건 어떻게 안 됩니까?
이거는 광택으로 잡기가 힘들어서
왜요?
파여 있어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럼 붓터치라도 해줘야죠.
네, 다음번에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돌방이 전체적으로.
아, 그렇지. 사실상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관할을 벗어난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는 붓터치 해줄 수 있는 거.
네.
안 그래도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광택하고 나서 이런 돌빵 좀 어떻게 안 되냐 하는데, 사실상 광택으로는 돌빵을 해결을 못합니다, 여러분들. 페인트가 아예 벗겨져 버린 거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붓터치 해드리는 거. 그 다음에 이걸 조금 더 완벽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붓터치를 미리 해오시면 leveling이라고 저희가 단면을 맞춰서 작업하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상 그것도 이제 일반 분들이 붓터치를 해오시면 도장에 이제 왁스라든지 이런 게 묻어 있는 상태에서 붓터치를 해오시다 보면 광택기를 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깨져요.
그렇지. 붓터치가 그냥 탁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돌빵은 사실상 뭐 광택을 하고 붓터치하는 방법이 최대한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또 뭐 이 차 작업하면서 와, 여기 정말 힘들었다 이런 거 있습니까?
어, 일단 스크래치가 전체적으로 다 깊어가지고 네.
그 중에서도 유독 여기 힘들었다 이런 거.
어, 엣지 부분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엣지.
네.
엣지에도 스크래치 많았어요?
네.
지금 깨끗하게 잘 했네, 그죠?
일단은 스크래치 제거도 목적이 있었지만 면을 좀 맑게 하려고 하는 목적을 잡고 했습니다.
좋아. 그렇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광택이 어떤 건지.
광택은 우선 스크래치를 잡는 게 아니라 도장면을 전체적으로 맑게 해주는 게 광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광택은 이게 많은 분들이 광택하면 진짜 단면적으로 스크래치만 제거하는 줄 아시거든요. 근데 스크래치만 제거를 잘못하면 도장면이 엄청 멍청구리가 돼요. 멍텅구리. 흐리멍텅해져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다음에 한번 이, 이 컨텐츠를 한번 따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광택을 한 것과 단면적으로 딱 스크래치만 제거한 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그건 보여드릴게요. 일단 광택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차가 도장면 전체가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되고 이렇게 좀 반짝반짝한 게 아주 선명하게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 일산 사장님 지금 한 달 차거든요. 교육 한 달 차 맞죠?
네.
어, 한 달 차인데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일단 이쪽 휀다 쪽도 한번 쭉 둘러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측면에 우리 일산 사장님 광택한 게 어, 어느 정도 되는지, 저 어차피 교육을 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교육용 또 차량이고 돈 받는 차도 아니에요. 저희 부장 차기 때문에 한번 적나라하게 이제 스킨 그립으로 쭉 보면서 수정할 게 뭐 뭐가 있는지 이런 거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스킨 그립으로 봤을 때 중간중간에 지금 홀로그램이 조금씩 있죠, 그죠?
네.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지금 이 홀로그램이 있는 거는 기존의 이 차량 상태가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게 아직까지 덜, 덜 제거가 된 거죠. 완벽하게 지금 폴리싱으로 인해서 홀로그램을 면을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잡지를 못해서 지금 이렇게 조금씩은 남아있는 겁니다.
음.
그죠?
네.
어떻게 생각합니까?
저 분발해야겠다는 생각.
네, 더 분발해야 돼요.
대표님 손 한 번만 짚어주세요. 어디 어디인지.
음, 지금 일단 보면은 이쪽에 홀로그램이 있고 빛이 반사되는 듯한 형상 이런 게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쪽 위치에도 조금씩 있어요. 제가 앞에 좀 전에 본네트를 이야기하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요거예요. 지금 보면 스크래치라는 거는 딱히 눈에 보이는 게 크게 있지는 않는데 멀리서 이렇게 봤을 때 도장면이 뭔가가 얼룩같이 져 있는 느낌, 요게 도장면에 지금 밸런스 자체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겨나는 거고, 광택은 이 스크래치를 잡는 게 주 목적이 아니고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이 잘 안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요런 얼룩덜룩하고 빛이 반사되는 듯한 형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문짝은 오십 점. <laughs> 문짝은 오십 점, 앞문짝 오십 점. 자, 앞문짝이랑 또 비교했을 때 뒷문짝은 좀 잘했다, 그죠? 어때요?
조금 더 현명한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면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 맑아 보이고 좀 쨍하다는 느낌이 좀 들죠.
네.
그리고 홀로그램이 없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빛이 반사되든지 얼룩이 져 있다든지 이런 형상이 전혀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도장면 자체 지금 밸런스 자체가 맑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줘야 돼요. 광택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냥 단순히 스크래치만 제거를 하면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얼룩덜룩하게 돼. 앞에 좀 문짝이랑 휀다처럼.
네.
지금 이쪽 도장면은 비교적 아주 잘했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패드 데미지도 없고, 이쪽 문짝은 단 문제가 있다면은 이쪽에 탈지를 하면서 이제 타월 스크래치가 조금, 아주 조금 있는 거, 카메라에는 아마 안 잡힐 건데 그거 있고, 문짝은 칠십 점, 칠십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휀다도 지금 보니까 이게 탈지를 하는 과정에서 닦으면서 지금 생긴 스월들이 조금씩 있네. 이거 제거가 좀 안 된 것 같아서 이게 좀 아쉽기도 하고, 그래도 그 전의 상태에 비하면 훨씬 좋아지긴 했지만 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혹시 요거 찍혀요?
이렇게. 네.
어, 지금 보이시는 여기 아주 잔잔한 스크래치, 카메라에 지금 잘 당길지 안 당길지 모르겠지만, 자, 이기 있는, 어, 이 스크래치 지금 여기 보이죠? 요것도 뭐냐면 광택을 다 하고 탈지를 하면서 확인을 하려고 닦다 보니까 생긴 자국입니다. 일자로 결대로 되어 있는 것들은 요렇게 닦아서 생긴 것들, 이런 부분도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 타올 탈지하면서 생긴 것들 전체적으로 이런 것들, 왜냐면 이런 것들이 또 우리가 세차를 다 하고 광택을 다 했는데 있어 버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다시 해야지.
그렇지, 여기서 또 다시 광택을 해야 돼요. 그럼 두 번 일, 세 번 일이 되는 거고, 손님 입장에서는 출고 기간이 또 더 늦어지기 때문에 약속을 못 지킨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항상 탈지할 때 조심해서 잘 하셔야 돼요. 트렁크 상판은 아주 잘했네요.
네.
어때요? 보니까.
근데 평면은 조금 자신 있.
아, 위에 상판. 아무래도 상판은 자세 잡기도 편하고, 처음에는 이제 수평 연습부터 했으니까 상판은 쉬운데, 측면은 사실상 기계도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 밸런스도 안 맞고.
네. 네.
듀얼도 홀로그램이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생겨요.
어, 듀얼도 여러분들 홀로그램이 수평이 안 맞으면 생깁니다. 다음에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부분하고 같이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수평 이렇게 본넷이나 천정이나 트렁크 같은 부분은 광택기를 그냥 얹어 놓으면 수평이 알아서 맞기 때문에 비교적 좀 쉬울 수가 있어요. 어, 쉬울 수가 있는데 측면 연습을 좀 더 해야 되겠다. 그죠?
네.
트렁크 여기 윗부분도 잘했네요. 데미지도 없고 맑게 잘했네. 자, 일단 지금 또 휀다를 보면 휀다도 마찬가지로 지금 요렇게, 그죠?
네.
타월 기스가 조금씩 있네. 그런 것들 조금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 문짝 조수석, 조수석은 운전석보다는 훨씬 잘했다. 그죠?
네.
딱 봐도 도장면이 엄청, 그렇죠?
깨끗해요.
엄청 맑잖아. 그죠?
네.
이 얘기를 신경을 다 똑같이 썼겠지만 지금 확연히 봐도 조명을 딱 비췄을 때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이쪽, 이쪽은 운전석보다는 훨씬 더 잘했어요. 어, 이쪽 문짝은 점수로 치면은 팔십 점 정도 나온 것 같아. 팔십 점. 도장면이 엄청 맑고 지금 뭐 타월 자국도 없고, 그렇죠?
네.
스월도 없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도장면이 이렇게 쨍하게 맑아줘야, 그죠?
네.
광택이 제대로 된 거다. 자, 그리고 앞문짝. 앞문짝도 어때요?
맑은 것 같아요.
그렇지. 홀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전혀 안 보이잖아요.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그렇죠. 그리고 도장이 얼룩덜룩한 느낌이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렇죠.
네.
어, 도장면이 얼룩덜룩하지 않고 엄청 맑고 쨍하잖아요. 그죠? 광택은 이렇게 돼야 돼요. 스크래치만 제거하는 광택은 도장면이 이렇게 쨍하게 맑게 안 돼요. 전체적으로 밸런스 자체를 맞춰줘야지, 한쪽만 막 많이 후벼파고 이렇게 하는 방식은 하면 안 돼.
네.
이쪽 문짝도 조금은 아쉽긴 한데 내 눈에는 팔십 점 잘했어요. 이쪽 문짝은 잘했어요. 그리고 휀다도 저쪽 휀다가 사실상 조금 많이 안 좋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저쪽보다는 이쪽이 좀 많이 좋네요. 이쪽 할 때 좀 덜 피곤했는가 봐요.
첫 시작이어서 컨디션 좀 좋았나 봐요.
체력이 이제 이렇게 점점 점점 돌아가면서 딸려가지고.
<laughs> 집중력이 좀 떨어졌던 것 같아요.
저쪽 할 때 몇 시까지 했습니까?
새벽 세 시까지 했습니다.
아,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새벽 세 시가 되면 여러분들 눈이 흐려지면서 정신이 이제 이상해져요. 그래서 조금 보이는 것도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어, 일산 사장님이 이제 교육기간이고 지금 이제 한 달 차입니다. 한 달 차인데 지금 조금씩 이제 성장하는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또 쭉쭉쭉쭉 보여드리면서 어느 정도까지 성장했는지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쭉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혹시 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